해롱툰 해롱 구독.
새로 입주한 아파트는 건물 간 사이가 좁아 창문 밖을 보면 앞집의 내부가 바로 보인다. 힘들게 얻은 집이었기에 그냥 커튼만 치고 살면 될 것 같아 별 신경 쓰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 무심코 창문을 보면 항상 날 바라보고 있는 앞집 남자가 있다. 기괴하게 웃는 모습으로 뚫어질 듯 내 집안을 훔쳐본다. 날 훔쳐보는 남자를 보고 상당히 불쾌한 기분을 느꼈다. 어쩔 수 없이 커튼을 매일 치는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다. 그리고 며칠 뒤 앞집에 먼저 입주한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이것저것 준비했다며 자기 집으로 오라는 연락을 받았다. 갈까 말까 친구가 있는 곳이 앞집 남자가 살고 있는 아파트라 가기 망설였지만 마주치지만 않으면 상관없을 것 같았고 대낮이니 별일 없겠다 싶어 집을 나섰다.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는데 문이 열리자 앞집 남자가 서 있었다. 순간적으로 놀래 숨을 참았지만 그 남자를 보자 불쾌함이 분노로 바뀌었다. 난 앞집 남자에게 왜 우리 집을 훔쳐보는지 한 번 더 노골적으로 훔쳐보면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했다. 그런데 남자는 뭐가 그리 웃긴지 내가 화를 낼수록 더 기괴하게 웃었다. 말이 안 통하는 건 둘째치고 내 앞에 있는 이 남자는 나와 같은 사람인가? 이질감이 느껴졌다. 본능적으로 이곳에 더 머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몸 깊은 곳에서 울려 퍼졌다. 서둘러 그곳을 피했고 친구 집으로 향했다. 친구 집에 도착했을 땐 식은땀이 나고 얼굴이 창백했다. 친구는 내 몰골을 보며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다. 친구에게 여태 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털어놨다. 앞집 남자가 날 쳐다보고 방금도 날 보며 웃기만 했다고. 친구는 내 말을 듣고 사색이 되었다. 친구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여자 전용 아파트라 남자가 있을 수 없다. 정말 그곳에 남자가 있었냐고 되물었다. 친구의 말에 머리가 하얗게 되었고 한동안 친구 집에서 머물기로 했다. 그리고 며칠 뒤 살인사건이 발생했고 범인은 잡히지 않았다고 한다. 범인의 몽타주는 앞집에 있던 그 남자였다. 날 보며 그렇게 웃던 이유가 날 죽이기 위해서였나? 날 타깃으로 삼은 걸까? 너무 무서워 친구 집에서 나오지 않았다. 그리고 밤이 되고 범인이 제발 잡히길 바라던 그날 창문에서 툭툭툭 뭔가 부딪히는 소리가 났다. 나는